대장동, 백현동 개발 비리에 연루된 혐의가 있다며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주도했던 강백신 대구고검 검사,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삼 부장 등을 지낸 특수통으로 검사 윤석열과 관계가 깊은 윤석열 사단의 핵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자 검사 윤석열에 대해 비판적인 보도를 한 여러 언론사와 언론인을 윤석열 씨 명예훼손 혐의로 수사한 특별수사본부의 책임자이기도 했습니다. 강백신 검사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까지 서울 동부지검 공판부의 부장검사로 있었습니다. 뉴스타파가 입수한 먹칠 없는 서울 동부지검의 특수활동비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 당시 공판부 부장검사로 근무하던 강백신 검사가 서울 동부지검의 특수활동비 백만 원을 가져간 사실이 확인됩니다. 이를 포함해 당시 강백신 공판부장검사는 다섯 차례에 걸쳐 모두 삼백오십만 원의 특수활동비를 가져갔습니다. 공판검사의 업무는 재판에 들어가 피고인의 유죄를 입증하는 것. 일선에서 수사를 하는 수사검사에 비해 기밀 유지가 필요한 특수활동을 수행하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특수활동비를 가져갈 일이 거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강백신 검사는 서울 동부지검 공판부장검사 시절 일선 수사부서의 부서장들보다도 더 많은 특수활동비를 가져갔습니다. 검찰 특수활동비가 정말로 범죄 수사 등 특수활동에 쓰이고 있다면 가능해 보이지 않는 일입니다. 특수활동비 부정사용, 오남용 가능성이 높은 대목인데 더 심각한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당시 강백신 공판부장검사는 특수활동비 삼백오십만 원을 전액 현금으로 가져갔습니다. 이 돈을 어떻게 했는지는 강백신 검사 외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현금으로 가져간 특수활동비를 구체적으로 어디에 썼는지 현금 영수증 같은 증빙 자료를 단 하나도 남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공소유지, 형 집행 등 관련 자료 수집 및 활동 지원, 있으나 마나인 특수활동비 수령 사유가 증빙의 전부입니다. 무증빙 상태로 국민 세금 수백만 원을 가져간 겁니다. 검찰이 특수활동비를 특수활동에 쓰지 않는다는 예산 부정사용, 오남용 의혹을 넘어 횡령 등 예산 범죄 가능성까지 의심되는 대목입니다. 감사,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뉴스타판 강백신 검사에게 연락해 서울 동부지검에서 공판 부장검사로 근무하며 가져간 특수활동비를 정말로 특수활동에 쓴 게 맞는지 물었습니다. 강백신 검사는 지금까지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강백신 검사는 검사 등은 내부 의사결정 과정을 시간대별로 공개하며 자신의 항명을 마치 정의로운 소신인 양 포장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좋습니다. 강백신 검사 방식대로 한번 이번에 국정조사, 청문회, 특검 등에서 그 방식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보고자 제안합니다. 대장동과 대북 송금, 검찰 수사의 보고와 의사결정, 지시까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모두 확인하고 따져봅시다.